안녕하세요. 출근하는 Marco입니다. 오늘은 아주 비싼 커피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요즘에 카페에서 커피를 드시려다 보면 여러 가지 종류들 중에 어떤 커피는 굉장히 비싸고 어떤 건 좀 저렴하고 이런 차이, 가격표의 차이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 중에서도 단연 인기가 높은 건 게이샤라고 하는 품종이죠. 과거에 우리는 그 비싼 품종, 뭐 좋은 커피다라고 하면 뭐 블루마운틴, 예멘 모카, 하와이안 코나 이런 걸로 좀 익숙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요즘엔 그런 커피들은 사실 찾아보기조차 힘들고, 비싸고 좋은 커피다라고 하면은 게이샤라고 하는 품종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법합니다. 게이샤는 우리 아라비카라고 하는 커피라는 큰 카테고리 중에서 한 품종인데요. 이 커피가 예, 한 이천사 년인가 쯤에 파나마에서 옥션을 하는데, 나라에서 재배된 커피를 가지고 경매를 하는데, 그때 출품이 됐던 커피로 그때 심사위원들이 높은 점수를 주어서 경매다 보니까 가격이 계속 올라가잖아요. 그 당시 시세로는 굉장히 높은 금액의 가격으로 판매가 되어서 유명해진 커피의 품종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그 맛이 있는 커피의 품종이 다른 농부들도 가져다가 뭐 심기도 하고 해서 좀 조금씩 개선되면서 가공 방식이라든가 작황하는 방식들이 개선이 되면서 품질이 점점 좋아지고 그 커피의 가치를 아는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가격이 많이 올라가고 있어요. 파나마 커피가 가격이 그렇게 그 좋은 품질로 커피가 가격이 높게 매겨지는 이유는 어, 파나마라고 하는 지역의 미시기후가 굉장히 커피를 재배하기 좋습니다. 사실 파나마에서 재배하는 커피, 모든 커피들이 다 비싼 커피는 아닌데 그 중에서도 고급 커피들의 가격이 많이 올라가면서 전체적인 평균으로 봤을 때는 파나마의 커피들의 가격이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화산 지대에서 재배가 되기도 하고요. 또 높은 지대다 보니까 미시기후가 잘 발달됐어요. 그래서 어, 온도의 일교차가 크고, 그래서 열매가 받는 스트레스들이 많아서 커피가 좀 더 맛있게 재배가 되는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파나마 게이샤, 파나마에서 재-, 재배된 그 게이샤가 지대가 낮은 곳에서는 그러한 향미를 만들어내지 못하는데, 높은 곳에서 우연하게 키워지고 나서 거기서 재배된 커피를 보니 맛이 괜찮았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저도 어디선가 본 것 같아요.
그래서 높은 곳에서 파나마 볼칸이랑 에-, 보케테라고 하는 지역, 그 두 가지 지역에서 재배되는 파나마 게이샤 커피가 상당히 맛이 좋고 품질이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생산량이 굉장히 적어요. 수요는 많은데 공급, 공급량이 적으니까 당연히 가치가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파나마에서 커피, 그런 고급 커피들을 재배하는 농장들은 상당한 자본을 가지고 있고 굉장히 그 가공이라든가 품질을 관리하는 데 있어서 다른 영세한 농장들보다는 감히 따라가지 못할 정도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농장을 운영하는 사람들이 그거에 대한 관심도가 높기 때문에 정말 세세하게 철저하게 품질 관리를 해요. 그래서 다른 나라에서도 높은 품질의 커피들이 나오겠지만 특히나 그 가장 좋은 품종의 커피를 그런 정성으로 재배하다 보니까 훨씬 더 좋은 품종의 커피, 좋은 맛과 향을 가진 커피들이 재배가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씨오이라고 하는 Cup of Excellence라고 하는 그런 대회가 있어요. 그 나라에서 농부들이 자기네들의 커피를 출품해가지고 씨오이 저지들이 와서 맛을 평가하고 그것도 점수를 매겨서 역시나 그것도 옥션으로 판매를 하는데요. 파나마는 Best of Panama라고 해가지고 파나마 자체만의 경매하는 시스템이 있어요. 그래서 파나마 농장주들이 자신들이 재배한 뭐 내추럴 게이샤, washed 게이샤, 그리고 그 밖에 다른 커피들을 그 옥션에 올려서 그래서 평가를 받고 좋은 점수를 받은 후에 경매에 붙이게 되는데요. 이 경매에서 굉장히 매년 새롭게 비싼 커피들이 탄생합니다. 이 말인즉슨 꾸준한 수요가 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그에 걸맞게 품질도 계속 계속 개선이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뭐 콜롬비아, 과테말라 뭐 이런 에티오피아나 이런 데서도 씨오이들이 있고 유명한 커피들을 판매를 하고 있는데, 그보다도 게이샤가 제대로 잘 재배돼서 게이샤에 가장 맛이 있게 재배되는 곳에서 하는 옥션에 더 많은 세계적인 관심을 가지고 있고요. 정말 비싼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계속 이 커피를 구매하려고 하는 걸 보면 저는 이게 이 커피가 정말 맛이 있다, 그, 그 맛의 우열을 가리기보다는 세계에서 일 등 했던 커피를 낙찰받아서 가장 비싼 커피를 구매를 해서 판매를 해보는 그 회사의 마케팅 비용의 일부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합니다. 저는 제가 좀 인상 깊게 먹었던 커피는, 게이샤 커피는 이천십삼 년도에 파나마 에스메랄다의 농장에서 재배된 아이언맨 게이샤라고 하는 커피를 처음 먹었었는데요. 게이샤 커피로. 그 당시에도 꽤 비쌌어요. 제가 바리스타로 일을 하고 있었고 납득할 수 없는 가격이긴 했습니다. 이 가격에 이 커피를 이렇게 먹는다고? 와, 정말 비싸다 라고 했어요. 그게 이제 소비자한테 옥션에서 비싼 가격으로 낙찰돼서 뭐 로스팅을 하고 소분을 하고 패키징을 해가지고 소비자가 직접 한 잔을 받아서 먹기 위해서는 뭐 한 몇십만 원이 될 수도 있고요. 그래도 접근 가능한 커피들은 뭐 한 잔에 한 오만 원, 이만 원, 오만 원 요 정도는 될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한 번씩 기회가 된다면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사실 마음대로 먹지도 못하죠. 왜냐하면 공급이 한정되어 있으니까 우리나라에 수입해서 들어올지도 모르고, 우리나라에서 운 좋게 낙찰을 받은 업체에서 사면은 뭐 pre-order를 받아가지고 뿌리거나 뭐 한 한 잔, 두 잔 원두로 해봐야 이십 그램씩, 요즘에는 소형 패키지들이 나오잖아요. 뭐 예전에 뭐 이백 그램씩 판매를 했다라고 하면 지금은 백 그램, 오십 그램, 적게는 이십 그램씩이라도 포장을 해서 판매를 하는 회사들이 있거든요. 왜냐하면 가격이 너무 비싸니까 백 그램, 이백 그램 사기에는 너무 부담이에요. 생두로 구매를 했을 때 일 킬로그램에도 몇십만 원씩 하고 몇백만 원씩 하는 커피들이 있으니까 그 커피들을 로스팅 하면은 뭐 일 킬로그램 로스팅하면 이십 퍼센트가 날아간다고 치고 그거를 한 사십 잔 나올까요? 이십 그램씩 잡으면은 한 사십 잔 나오나? 그러다 보니까 원가가 너무 높아서 많이 못 팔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에도 그렇게 먹어본 경험이 있는데, 사실 그렇게 한 잔씩 한 잔씩 커피를, 고급스러운 커피를 먹어보는 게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위스키 바에 가서 좋은 위스키 한 잔을 먹어도 언더락에 한 잔을 받을 때, 샷 하나 받을 때도 뭐 삼만 원, 오만 원, 좋은 거는 십만 원이 넘어가는 것들도 있잖아요. 와인도 하우스 와인 같은 경우 한 잔씩 먹을 때도 굉장히 비싸게 판매가 되고, 그런 식으로 커피 시장이 조금 고급화된 시장들도 있고 다양화되는 것 같아요. 이런 커피 시장이 좀 늘어나가면서 그런 고급스러운 커피도 어떻게든 경쟁적으로 사오려고 하고요. 사실 자본이 있는 회사들, 중국 회사나 중동이나 뭐 일본 이런 데로 많이 가더라고요. 서구에서는 사실 파나마 커피보다는 구매하기 쉬우고 과거부터 오랫동안 많이 구매를 했고 좋은 관계를 유지했던 케냐나 에티오피아 커피를 많이 드시는 것 같고요. 신흥 커피 강국들에서 자본을 좀 들여가지고 좋은 커피들을 많이 낙찰받아서 판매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안에 한국도 있어서 저희도 다행히 그런 좋은 커피들을 맛볼 수 있는 기회들이 생기는 거고요. 여러분도 기회가 있으시면 좋은 커피를 판매하는 곳에서 특별한 커피를 한 번씩 맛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커피를 항상 설명을 해드릴 때 다양한 커피를 맛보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뭐 마트에서 파는 것도 한번 드셔보시고, 뭐 동네 로스터리 아니면은 정말 비싸고 고급스러운 커피 뭐 한 잔에 오만 원, 십만 원 하는 것들도 기회가 된다면 한 번씩은 드셔보시면 커피가 얼마나 다양한지, 그리고 이 커피가 왜 이렇게 비쌌는지, 이 정도 가격이 합당한지도 고민해 보시면서 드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